일 번, 일 번 젤 흰색 젤 관리하고 다 닦아내셨죠? 그 다음부터는 요 파란색 젤로 아까랑 동일하게요. 반쪽만 도포를 전체적으로 다 해주신 후에요. 이번에는 이 번에 세팅을 해놓고요. 영양 공급을 해줍니다. 방법은 아까 동일하게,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요. 전체적으로 문질문질 해주시는 거예요.
그거 아니어도 티비 들어가면 야동이야. 무슨 거기서
이 번은 삼 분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이제 시간 가늠하기 어렵다 그러면 한 곳에 한 삼 회 정도에서 오 회 정도 횟수를 정하시고요. 그쪽, 그 순서대로 문질러 주시기만 하시면 돼요. 동일하게 똑같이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모공이 작아지면서요, 리프팅이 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주름도 쫙쫙 펴지고요. 해서 동일하게 배농 형식으로 해서 빼주시면 이 번도 끝이 납니다. 자, 그 다음에 미리 준비해 두셨던 해면이나 코인 티슈로요, 닦아내시면 되세요. 세안을 하셔도 되세요.